제가 오늘 여기 안성에 있는 오토 허브 옥션, 에이제이 셀카 옥션이라고도 하고요. 이 여기 차량들이 굉장히 좋죠. 그래가지고 차량 검수도 할 겸 영상 이렇게 켰습니다. 어, 오늘 볼 차량은 아우디 a seven 볼 거예요. a seven 이제 티에프에스아이 휘발유 차량인데 차량을 한번 섬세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정말 싸요. 얼마였더라? 팔백삼십만 원. 그래가지고 진입하기도 쉽고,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일단 그 차량도 이게 꼼꼼히 봐야 돼요. a seven 같은 경우는 그냥 어영부영 보았다가는 뭐 이제 욕도 먹을 수도 있고, 검수 철저하게 해가지고 좋은 차량 가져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차량 찾았습니다. 일단 에어 서스펜션이 어, 빠딱 서 있습니다. 누군가가 타고, 오, 여기 강남점 신세계에서 골드 그 가게 있네요. 그 발레 다이 뭐냐, 어, 발레 맞네. 이천십팔 년도에 돈을 꽤나 쓰셨던 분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서, 에어 서스펜션 이쪽이 몇 개 들어가냐? 네, 세 개, 세 개 들어가고 좀 남고요. 여기도 똑같네. 오, leveling 좋고. 아, 에어 서스펜션은 괜찮네. 여기 좀 낮아 보인다. 살짝 낮네. 근데 뭐 큰 문제점은 안 됩니다. 일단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보죠. 아, 여기 단차도 좀 있고. 실내에 들어가려는데 이 문짝이 와, 무겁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봅시다. 음, 또 아우디 이제 구형하면은 딱 이렇게 나오는 게 매력이 살짝 있긴 합니다. 어, 일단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제일 중요한 그 체인, 타이밍 체인 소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타이밍 체인 쪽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막 차라락 하면서 시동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냉간시에 소리를 들어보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이드 미러 괜찮고, 근데 이게 지금 살짝의 부조가 있긴 합니다. 어, 미세하긴 한데 뭐 그렇다고 심하다고 하기도 좀 어렵고, 아, 조금 울리네요. 어, 심하지 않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상한 삼성에서 판매한 블랙박스인가요 이거? 이상합니다. 음, 누가 이미 한번 보고 갔습니다. 일단 여기 엔진오일 leveling을 봐야 되니까 음, 좀 기다려야 나올 것 같고, 아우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다가 내렸는데 그 차량이랑 똑같은 차량이죠. 그 엔진이 에이 세븐이랑 에이 식스랑 이제 껍데기만 다르고 엔진이랑 이런 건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취향껏 타라 이건데 에이 세븐이 더 비싸죠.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 테스트 해볼게요. 일단 에어백 경고등이 뜨네요. 이게 사고가 있긴 해요. 앞 삼박 이제 휀다, 그 다음에 전판넬, 그 다음에 휀다, 그리고 유리에 이렇게 실금 있고요. 음, 엉덩이가 따뜻한 게, 아 그렇지, 이것도 켜져 있었네요. 어쩐지 엉덩이가 따뜻하더라. 자, 어우, 차가 통 튑니다. 드라이브를 넣었더니 후방 카메라는 뭐 여지없이 잘 나오고 있는데, 아, 이 기어가 이상하네. 이게 N단에서 이렇게 내리면 드라이브를 대야 되는데 봐봐요, 이거 걸립니다. 뭐가? 오, 이상해? 뭐라? 어, 됐다. 어, 놀랐습니다. 어, 또 차가 튀네. 자, 움직임 한번 봐보세요. 이 휴대폰의 진동 봤죠? 차량이 떨리고 있어요. 아, 미션이 이게 지금 몇 년식이더라? 이게 십이 년식인가 그러거든요. 십이 년식인데 미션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제트에프 팔 단 미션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십삼 년식부터. 근데 이 차량은 십이 년식이라서 칠 단 디씨티 미션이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미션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는 둘러보고, 근데 가격이 싸니까 그렇다고 미션이 안 좋으면 안 되겠죠? 아, 여기 있지? 시동 끄고 한번 트렁크도 열어보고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색깔 자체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색깔 자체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뭐 이제 쥐색인가 그러는데 마음에 안 들죠. 아우디 에이 세븐에 이런 개똥 색깔을 넣어놨다는 게 저는 좀 마음에 안 들고. 아, 근데 이게 또 트렁크 열 때 존나 이뻐요 이게. 와, 오 뭐야. 아, 이게 들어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엔진 오일이 소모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도 아우디 에이 포 탈 때 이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십일 년식을 예전에 탔었거든요. 근데 엔진 오일 먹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한 박스를 사갖고 타, 들고 타고 다녔어요. 이제 엔진 오버홀 해도 그거는 엔진 오일을 먹기 때문에 저렇게 엔진 오일을 들고 매달 이제 삼천 킬로미터, 뭐 적, 많게는 삼천 킬로미터고 오천 킬로미터를 타도 안 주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거의 천 킬로미터마다 일 리터씩 줄어가지고 저거를 달고 다녔습니다. 그냥 엑셀 한번 밟으면 뭐 아주 질질 새던데요. 슈퍼차저 엔진이죠. 이게 터보가 안 들어가고.
아, 일단 엔진룸을 열었는데 상태가 더럽습니다. 더러워. 일단 로커암 커버 왼쪽은 괜찮은데요. 뭐 새는 것도 없고 그냥 때 지저분합니다. 근데 오른쪽 로커암 커버는 새고, 그 다음에 프론트 케이스도 누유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아이고, 각도가 역시 이래서 아우디가 정비하기 힘들어. 이거 제가 이거 사진으로 영상으로 담기가 힘들 정도네요. 그리고 필터, 필터 쪽에도 살짝 누유가 쳐져 있고, 그 다음에 이 뒤쪽은 지금 거의 확인이 불가능할 정도로 공간이 더럽습니다. 그냥. 음. 그리고 밑에 보면은 밑에도 젖어 있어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초점이 안 잡히네. 아무튼 밑에 젖어 있고, 이게 누유나 누수 그거는 고치면 그렇다 쳐요. 뭐 그래도 의미 있는 고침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한번 고쳐놓으면 뭐 바로 새는 건 아니니까 의미 있는 고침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선풍기 같은 거, 라디에이터 팬, 이게 잘 고장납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 뚜껑 열면 이제 퓨즈가 나가는데, 퓨즈랑 같이 나가면서 이 팬까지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같이 나가는데 이 애프터가 안 나와요. 중고도 구하기가 힘들 뿐더러 애프터도 안 나오고, 정품으로 하면은 이거 그냥 어셈블리로 좌우 다 교체하게 되면은 공임 포함해가지고 한 삼백오십, 사백 그 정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아우디는 살 때 이런 점 유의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는 일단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꼭 오늘이 아니라도 뭐 케이카 옥션, 그 다음 현대 오토벨 여러가지 경매장에서 차량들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승자의 여유로 여유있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사가지고 어, 폭탄 맞고 욕먹고 이것저것 먹고 배불러갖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검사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차량 이렇게 경매대행을 진행을 해주시면 검수를 하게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대충 봐도 사이즈가 나와요. 이게 손이 대충 제가 느꼈을 때 이제 헤드커버 가스켓이랑 저 V블록 사이에 분명히 냉각수 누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차를 띄워보진 못하지만, 그리고 이쪽 보면은 오일 팬 쪽도 다 젖어 있어요. 이렇게 검사 받고 좋은 차량 구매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